이야, 이야, 이야. 이제 곧 다샤가 도착할 거야. 다샤는 내가 웅덩이 뛰기를 하는 동안에도 날 지켜줄 거라고. 다샤! 어서와, 다샤. 뭐해? 가자. 빨리 날 따라와.
미안하지만 난 놀러 온 게 아니야. 철새가 이동하는 걸 보러 왔거든. 이렇게 책에도 나와 있지.
그래, 가자. 내가 너한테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철새를 보여줄게. 아마 엄청 놀랄걸?
빠빠.
안녕, 친구. 요요! 야! 자, 보이지? 아주 멋진 철새가 우리를 찾아왔다고.
만나서 반가워. 흠, 여기엔 저런 새가 없는데. 정말 철새가 맞는 거야?
그럼 완전 진짜지.
어, 글쎄. 좀 더 자세히 봐야겠어.
아주 좋아. 그럼 이제 웅덩이 뛰기 할 시간. 아우.
마샤, 팔이야, 빨리!
여기. 이걸로 뭐라게?
철새들은 벌레를 잡아먹는다고 돼 있어.
이건 말도 안 돼. 왜? 자,
하지만 철새는 사탕과 과자를 먹지 않는다고.
이 친구는 달라. 사탕도 먹는걸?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인데. 잠깐 기다려봐. 네가 둥지를 짓는 걸 보고 싶은데 여기가 좋겠다. 시작해줄래?
둘이 지금 뭐 하고 있어? 아, 둥지를 짓고 있구나. 나도 도와줄게. 좋았어.
어, 글쎄. 이건 곧 부서질 것 같은데.
무슨 말도 안 돼. 자, 어때?
철새는 절대로 이런 둥지에선 살지 않는다고.
이 친구는 둥지에 살지 않아. 자기 스타일이 아니라고.
빠빠 빠빠 빠빠. 이 책에서 철새들은 냉장고에 살지 않는다고 돼 있다고.
하지만 이 친구는 살거든?
그게 사실이에요? 이건 말도 안 돼. 이번에는 네가 하늘을 나는 걸 좀 보고 싶은데.
아, 여기들이 있었구나. 빨리 웅덩이 뛰기 놀이하러 가자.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여기로 날아온 거야?
그건 아주 간단하지.
정말 말도 안 돼. 이건 정말 특이한데? 아직 안 끝났어. 깃털 다듬기랑 생체항법은?
다샤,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어?
아침 노래는?
이제 이 친구를 그만 놔줘. 웅덩이 뛰기 놀이할 거라고.
곧 밝혀질 테니 두고 보시지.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우와, 어떻게 이렇게 잘 그리는 거지? 마샤, 이 친구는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철새가 분명해. 그렇지?
그래, 네 말이 맞아. 작고 귀여운 철새지.
이 모든 걸 학교 친구들한테 말한대도 아무도 믿지 않을 거야.
모두 믿을걸?
어? 이주를 하는 펭귄은 아주 특이한 새입니다. 그들은 과자를 먹고 차를 마시고 냉장고에 살죠. 또 비행기를 타고 우릴 찾아오고 심지어 그림도 그릴 수 있답니다.
흠. 지금 혹시 여행 가려고 준비하는 거야? 아, 곰 세 마리 그림이 그려진 곳이구나. 그러니까 이 길을 따라가며 그림을 그리겠다고? 감정을 나타내며 그리는 표현주의? 그럼 나도 같이 갈래. 난 감성적이고 표현력도 아주 풍부하니까. 하! 봐, 준비도 다 했고 배지도 많이 모았지? 아니, 뭔 소리야? 말도 안 돼. 넌 내가 얼마나 강한지 모를걸? 저번에는 곰하고 줄다리기도 해서 내가 이겼는걸? 나도 할 수 있다고. 어때? 한 손으로 들어올리지? 넌 안 될걸? 그리고 내 가장 놀라운 점은 뭐라든 문제없고 지치지도 않는다는 거야. 일단 내가 한 번 걸으면 세계 일주도 거뜬하지. 문제 없다고.
퓨! 내가 뭘 했는지 알아? 우후, 우후, 우후! 야! 어, 신발에 뭐가 들어갔나? 발이 좀 아픈데? 이 돌들이 어떻게 신발 안으로 들어갔는지 모르겠네. 아니, 아니. 작은 걸로는 어림없지. 혹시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라고 들어본 적 있니? 내가 디자인한 거야. 흠, 이건 어때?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모나리자 본 적 있어? 자, 어때? 똑같지? <laughs> 정말 웃긴다. <laughs> 네가 포즈를 취하면 네 초상화는 결국 흰 바탕에 검은색 사각형만 보일 거야. 그리고 난 무한한 상상력에 기발한 아이디어까지 아주 다양하지. 고마, 고마, 우리 배고파. 우린 뭐 그냥 어... 없음 말고. 그거 알아? 내가 워낙 훌륭한 요리사여서 어, 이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마시멜로와 버섯을 얹은 삼 단 케이크도 가끔 만들곤 해. 맛있겠지?
그리고 또 저번엔 <laughs> 당황할 거 없어. 저번엔 훨씬 더 큰 산불에 맞서 싸우며 물도 뿌렸는걸. 너 혹시 혼날까봐 걱정하는 거야? 넌 뭐 문제 없어. 조금도 무섭지 않다고. 왜냐하면 평소에 내가 곰한테 엄격하기 때문에 오히려 곰이 나를 무서워하지. 저번에 집에 있을 땐 글쎄 집안에서 공을 차고 놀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손 들고 벽 보고 서 있어! 그랬지. 안 그럼 당장 쫓아낼 거라고. 어, 어, 곰아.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 줄 거지? 그거 알아? 거짓말은 참 힘든 일이야. 아, 이제 더 이상 거짓말하지 말자. 그래도 상상력을 발휘해서 말하는 건 괜찮겠지? 음, 내가 혹시 너한테 얘기했나? 저번에 달빛 타고 달에 갔다 온 이야기. 그게 말이야.
그래, 어디 보자. 내 만화들이 대체 다 어디로 사라진 걸까? 음, 그렇다면 수사를 시작해봐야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 만화는 어디에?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외칠래. 마샤와 곰! 생각보다 간단하지? 이제 너희가 해볼 차례야.